인생은 마라톤, 탈모 치료도 마라톤. 지금 시작해도 늦지 않습니다. 중요한 건 꺾이지 않는 마음. 더 굵고 더 풍성하게 지금 바로 시작하세요. 종로 5가역 1번 출구 바로 앞 종로 탈모 성지 연세모벨르의원 종로본점. 오직 탈모, 탈모 치료 외길 12년. 12년간 축적된 탈모 치료 임상 경험과 노하우. 모발 이식 때문에 굳이 강남까지 가실 필요가 있나요? 생착률에서 더 앞서가는 비절개 모발 이식 수술과 공장식이 아닌 한 명의 환자에게 최선을 다하는 오직 1일 1수술의 원칙. 탈모 치료가 곧 모낭 치료로 두피 보톡스, 두피 메조, 두피 레이저를 통해 더 효과적인 발모를 경험하세요. 서울 시민의 탈모 주치의. 12년간 오직 탈모 치료에 전념해왔기에 더 정확한 진단은 물론 증상에 알맞은 처방까지. 이것이 우리의 자신감입니다. 12년간 오직 탈모 치료에 집중한 연세모벨르의원 종로본점. 탈모 처방부터 탈모 치료, 모발 이식까지 서울 시민의 탈모 주치의가 되겠습니다. 속 시원한 탈모약 처방부터 정밀한 두피 진단까지. 종로 5가역 1번 출구 바로 앞 종로 탈모 성지 연세모벨르의원 종로본점.